You guys have a flight?
예.
What time is your flight?
어, twelve?
twelve?
Yeah.
All right, I'm gonna let you guys go. Um, just let them know that you have your flight at ten, okay? That way they can let you go through at the other checkpoint.
Can, can you go now?
Yeah, you can go now, okay? But there's another checkpoint up front, okay? One second.
뭐라는 거야, 오빠?
여기 다 저 불났네.
불났네.
아, 엘에이 화재 그게 이거네.
아,
아, 여기야?
응.
아,
아직 그거를 안 했구나. 복구를 안 하려고. 그래, 다 탔네.
아, 여기네.
어떻게 일로 왔지?
우리, 우리가 공항 가는 길이라 그래.
얘가 왜 그, 좀
아, 놀라지 말라고 얘기해 준가.
어,
어머,
찍, 찍어, 진아야.
찍고 있어.
세상에, 어머나, 어마어마하다, 야.
야, 진짜 하늘이 무너지겠다, 가족들은.
계속, 계속 나오네?
아니요, 물가인데 이렇게 다 탔어.
음, 계속 폐쇄다, 폐쇄.
지난번에 불른 거 그건가 봐.
맞아.
이게 엘에이야?
응.
어머야.
엘에이 쪽. 이 나무 봐.
응,
완전히 다 탔어. 어머야. 많이도 탔네.
저 한, 한 곳만, 이제 하나 있고 계속 괜찮았었는데, 이거 봐봐. 이런 거는 괜찮잖아.
응.
응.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모르지.
아, 이거 그, 그,
봐봐. 여기는 멀쩡하잖아.
거기까지만 났네.
아니야, 여기 계속 그랬어, 엄마.
여기도 그래?
<gasps> 저기 계속이야.
복불복이야, 복불복.
어머나. 또 살아남은 데가 있네.
응, 복불복.
야, 저거 다 해놔고. 이쪽도 괜찮잖아.
망, 망집이었네, 여기.
여기는 또 어마어마하게 탔다. 어머, 어떻게 그 집은 어떻게 살아났어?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복불복이라니까.
엄두가 안 나서 뭘 하지도 못하는가 보다.
가지런히
뭘 하는데 작업을 하긴 하는데 공사 작업은 아니고 뭔가를 찾는 것 같아. 원인 규명인가?
아니지, 복구 작업이지.
불났네.
아, 그래? 막 마스크하고 막 과학수사 연구도가.
여기였네. 바닷가 근처에 있었는데.
어, 여기다 오른쪽도, 엄마 왼쪽도 봐봐.
아,
헉, 거기 다 탔네.
건너서 또 이쪽으로 왔네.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돼?
바람, 바람.
아,
불씨가 나,
이게 산불이야, 산불.
바람.
불씨가 날라다녀서 그래.
어.
아,
그리고 엘에이 여기에 걔가 집 있는 거네.
박찬호.
박찬호가.
화재보험 들어.
아, 집이 여기 있나 보다.
어, 화재보험 들었겠지, 설마?
당연히
당연히 그치, 그, 그 고급 저, 저택은.
차도 차도 다 타고 난리 났어. 어머야.
안 탄 데는 정말 진짜.
여기 봐.
신의 한 수였다.
이런 일이 생기면.
조상이 도왔네.
어, 너무 소름 끼쳐. 너무, 시- 너무 어떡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맨날 며칠 탔잖아, 그때.
음, 어마어마하게.
아, 응.
여기 상관 안, 다 살았네, 그래도.
그래도 무서워서 사람이 살진 않는가 보다.
못 살게 하지. 통제하잖아. 자, 군인들이 통제하네.
그래.
어, 안전무장했어.
타다 타다 너무 많이 탔다. 야, 어떻게 저렇게 많이
뭐 물어봐, 오빠한테? 군인이?
어디 가냐?
어디 가냐고? 비행기 타러 간다 그랬어?
네.
어, 몇 시, 몇 시 비행기냐고.
어, 우리, 그러면 빼, 우리 못 가게 하려고 그러나?
아이. <clears throat> 오른쪽은 또 살아남았다?
응.
음, 여긴 지금 아니야, 여기 저거 하고 있어, 지금.
건너 건너 그래, 그러네.
여기 감식반, 감식관들이 여기 있어.
어, 보수, 보수하고 있어? 씨에스아이?
아, 이제 끝난 거지, 불난 거.
저 앞에 체크포인트 한 번 더 있다 그랬는데?
어, 없네.
뭐 있다 그랬어?
우리가 잘 빠져나가나 보네. 우리가 먹어서 뭐 할까 봐.
여기도 불났네.
여, 어, 여기도 다 탔잖아.
너무 슬프다, 근데.
아니, 근데 엄청 맨날 며칠 탔거든, 그때.
쉼터 가면
아직도 안 꺼졌다 그러고, 아직도 안 꺼졌다 그러고.
거의 한 달 탔을걸?
어, 어.
진짜로? 근데 왜 못 껐어?
그냥
자꾸 번지니까.
아, 그, 너무 불이 세니까.
안 꺼진 거야?
자꾸 번,
막 끄고 있는데도?
음, 음.
못, 못 끈 거지. 이렇게 많이 타니까 못 끈 거지.
진짜 장난 아니다.
음.
산불이었어?
어, 산불이었어.
산불, 어, 엘에이 산불.
산불이었는데 그게 이렇게 내려왔어.
아니, 그러니까 엘에이 산불인데 애초에 불씨는 뭔지 모르지.
모르지.
저 바, 저 바닷물을 갖다 막 퍼부었어. 안 됐나 보다.
엄마, 이렇게 길게 엄청나게 다 타가지고, 그지?
음.
크기가 힘들었겠다.
그러니까 맨날 며칠 탔지.
근데 어떻게 살아남은 애들이 있네? 중간중간인데도?
그게 신기하지.
복구가 힘들겠다.
음.
아, 힘든 게 아니라 오래 걸리지.
다시 사람이 살 수는 없겠다.
복구하고 집 짓고 해야지.
그냥 이게 치우고 그냥.
왜 안 가?
그만 찍어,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이게 산불이 시작인가?
어, 여, 여기서부터 시작이 됐나 본데?
여기 더해, 자기.
여기는 부셨나 보다.
일부러?
타서 주저앉았지 뭐.
음.
말리부 해변인데, 그지, 여기?
응.
진짜 열받겠다.
그래서 시간이 오- 오래 걸리는구나.
음.
이게 오래 걸릴 식 저기 길이 아닌데.
저 위에도 지금 다 탈라나 싶어.
어, 다 탔어.
근데 왜 바닷가 공사인데도 바람이 세가지고 계속 또 집 자체가
바닷바람이 저 차 봐, 차 봐.
얼마,
아까도 차가 저기 다 탔더라니. 난 우리는 그 한 집만 그런 줄 알았더니만.
응, 응.
얼마 무서웠을까 이게 막 탈 때.
그니까.
어마어마하다.
와, 저기 차 봐.
어디?
천천히 가고.
차들 여기 이렇게 세워놨다 그랬나 보다.
응.
진짜 열받겠다.
원래
진짜 장난 아니다. 되게 길게 완전 진짜 많이 탔나 봐.
대, 대재앙이다, 진짜.
대재앙, 응.
아, 어떻게 이 정도로 탔을까? 표시 없이 다 탔어.
그니까, 여기 어떻게 이렇게 길게.
야, 이 상황에서도 빨간불 나오니까 다 한 번씩 쏘고 가.
응.
아, 서고 간다고?
응. 진짜 이 사람들의 그 질서의식이 진짜 무엇인가?
준법정신?
응?
여기도 그래.
그러니까 막 이쪽 저쪽으로 막 건너 왔다 갔다 했네.
우리 집 타고 있는 거 보는 기분이 어떨까? 너무 끔찍하다. 열받아서 어떡해?
시작.
그걸 어떻게 할까, 얘는.
대책이 안 선다. 너무 암담해요.
오, 주소.
영업을 하라.
너무하네. 우리 일곱 시에 나왔으면 비행기 못 탔지.
그렇지 않아.
주유소랑 세븐일레븐은 멀쩡해.